와타나베 칫솔질 방법. 칫솔은 두 줄모 칫솔을 사용합니다. 연필 잡듯이 칫솔 잡아주세요. 칫솔모를 치아 사이사이에 들어가도록 해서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어금니도 앞니와 똑같은 방법으로 닦아줍니다. 먼저 칫솔의 끝부분을 치아 사이에 위치시켜줍니다. 각도는 30도로 맞추어 치아 표면을 닦아줍니다. 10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작은 어금니는 칫솔모의 각도가 50도가 되도록 하여 닦아줍니다. 큰 어금니는 칫솔모가 70도가 되도록 위치시켜 닦아줍니다. 치아의 안쪽 면은 칫솔을 세워 끝부분을 치아 사이사이에 위치시켜줍니다. 작은 어금니와 똑같이 10회 정도 반복해 닦아줍니다. 어금니의 안쪽 면도 앞니와 마찬가지로 10회 정도 반복해 닦아줍니다. 와타나베법의 효과로는 염증 개선, 잇몸 부종 완화, 치주 상태 개선 등이 있습니다. 과도하게 힘을 주게 되면 잇몸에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다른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